오늘 크게는 두 가지 영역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아까 과장님께 설명드렸던 대로 디지털 전환, 특히 헬스케어 영역이 디지털 전환에서 어떻게 일어나주고 있는지, 그 다음에 디지털 헬스케어 푸드테크가 어떻게 융합적으로 하고 있는지 이 두 가지 영역을 어, 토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 아시겠지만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는 것들은 기업 입장에서는 어, 기존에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변화시키고 완전히 어, 삼백육십 도 도는 모습들을 볼 수 있죠. 특히 이제 헬스케어 영역에서는 이런 디지털 전환 얘기를 할 때 꼭 빼놓을 수 없는 게 COVID nineteen, 코로나를 빼놓을 수가 없죠. 코로나 때 생각을 해보면은 저희가 병원도 가기 힘들었고 진료도 보기 어려웠고 병원을 가기까지는 여러 군데 이제 코로나 검사를 거쳐야만 볼 수 있었던 것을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의료 분야의 디지털 전환들이 가속화되고 특히 이제 비대면 진료 같은 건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한시적으로 허용이 됐었고, 그리고 또 외에 이제 다양한 웨어러블 기기와 센서를 통한 원격 모니터링도 이루어졌습니다. 그 외에 이제 돌봄의 장소가 병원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가능하다는 홈 케어 영역도 많이 됐었고요. 그렇다면 병원에서는 이런 어, 전환 입장에서 어떻게 좀 준비해야 될까? 결국 이제 스마트 병원이라는 것들, 병원들이 조금 더 첨단화되고 어, 여러 가지 기기와 친숙해지는 영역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디지-, 헬스케어 영역의 디지털 전환을 조금 각 이제 value chain별로 좀 살펴보게 되면은 어, 가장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은 기존의 전통적인 플레이어, 뭐 병원, 제약회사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제가 있는 이제 아이테크 회사라든지 보험사 같은 전통적인 아닌, 전통적이지 않은 플레이어들도 이런 필드 쪽에 뛰어들기 시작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돌봄의 장소가 집에, 어, 병원에서 집 쪽으로, 홈 쪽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예전에는 단순 어떤 치료 행위에 대한 것들이 정해져 있다면 그 치료 행위를 통해서 정말 어떤 좋은 결과가 일어났는지 value based care라는 개념들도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조금 나, 어, 병원에 계셨던 분은 낯선 용어일 수 있는데 healthcare consumer, 이제 고객, 고객주의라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전에 환자 이렇게 갔던 것들이 어, 사용자, 뭐 고객 이런 느낌으로 나의 건강에서 내가 주도적으로 말하고 있는 부분들도 이런 헬스케어 영역의 디지털 전환도 가속화시키게 됐습니다. 이런 영역에 대해서 여러 컨설팅 업체들이 이제 분석을 했는데 대부분 국내 내용들이 비슷합니다. 주요 내용들만 좀 살펴보면 결국 이제 버추얼, 비대면 진료에 대한 것들, 아니면 비대면 원격 모니터링에 대한 것들이 이제 큰 꼭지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in the home, 결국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의료 비용을 줄일 수 있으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케어에 대한 개념들도 나오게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외래 개념들, 그다음에 patient centric, 환자 중심주의에서 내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부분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뭐 다른 또 컨설팅에서도 이제 비슷하게 얘기 드리는데, 결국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것들, 어떤 질병이 생겼을 때 그 질병을 막는데, 막고 치료하는 뿐만이 아니라 그 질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고 어, 예측할 수 있는 영역들로 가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헬스케어 영역의 디지털 전환에서 가장 큰 내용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기술이라는 것들과 헬스케어가 융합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을 활용하는데 환자 만족뿐만 아니라 일반인들 건강도 증진시킬 수 있는 건강관리 제품 서비스를 포괄하는 산업이다. 이게 이제 디지털 헬스케어라고 보시면 가장 쉬운 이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들한테 디지털 헬스케어를 어, 어떻게 이해하고 계시나요? 가장 뭔가 이제 어, 기대되냐를 물었을 때 어, 저희 의료진이 생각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이제 디지털 헬스케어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거다. 특히 이제 일반의 건강을 증진한다는 부분에서. 그리고 가장 어, 영역을 볼 수 있는 영역들이 만성질환, 우리 이제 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이렇게 반복적으로 병원을 자주 가고, 그다음에 국민들의 삼분의 일 이상이 걸려있는 만성질환, 그다음에 고령자층에 대한 부분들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디지털 케어가 도움이 될 거다. 그다음에 써봤던 영역들은 이제 모바일 앱이라든지 웨어러블 쪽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써봤다 이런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저희도 이제 서비스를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면에서 푸드테크는 굉장히 좀 융복합하기 좋은 영역이라는 것들이 결국 만성질환이라고 하는 것들은 푸드라고 하는 부분에 떨어질 수가 없는 거죠. 무엇을 먹어야 될지, 어떻게 먹어야 될지, 어떤 순서로 먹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이 결국 다 디지털 헬스케어와 푸드테크가 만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제 노력, 뭐 고령화된, 특히 한국도 이천이십오 년 초고령 사회죠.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센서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다양한 센서를 집에서 모니터링하면서 에이아이가 그걸 측정하고 분석할 수 있는 부분도 예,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좀 몇 가지 예들을 보였습니다. 위 좌측 상단에 있는 것들은 이제 붙이는 시계 형태의 부정맥을 측정하는 형태, 반지 형태로 부정맥뿐만 아니라 이십사 시간 혈압을 잴 수 있는 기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몸에 붙이는 패치 형태로 우리 이제 심-, 심박이라든지 이제 이런, 어, 시-, 어, 심전도 같은 걸 잴 수 있고, 뒤 하단에는 이제 연속 혈당기 측정기라고 해서 저희도 이런 서비스 준비하고 있는데요. 나의 혈당을 예전에는 바늘로 찔러서 봤다면 한 번만 붙이게 되면 열흘에서 십오 일간 나의 혈당을 이십사 시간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기술들이 이미 상용화되어 있고 서비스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스마트워치, 이제 consumer wearable watch 쪽을 빼놓을 수 없겠죠. 이렇게 스마트워치들이 예전에는 기술들이 점점 발전되다 보니까 지금은 뭐 갤럭시 와치 같은 경우가 혈압도 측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심박수 같은 거 굉장히 다-, 정확한 정확도로 이제 볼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비침습 혈당까지도 이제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이런 웨어러블 워치, 스마트워치들도 이런 헬스케어 영역에서 좀 준비하고 있고, 뭐 헬스케어 어, 소비자한테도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웨어러블 기기들은 이런 붙이는 장비들로부터 뭐 신발 형태, 솔 형태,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올 거고, 이런 기, 기계 업체들뿐만 아니라, 어, 그 기계에 연관된 서비-, 소프트웨어 업체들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제부터 좀 푸드테크 얘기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에서, 어, 디지털 헬스케어를 봤을 때 최근에 눈여겨볼, 미국에서 눈여겨볼 부분들이 Food is Medicine이라고 하는 무브먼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에이에이치에이, 미국, 어, 미국 심장 학회에서 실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내놨던 perspective 어, 이제 기조인데요. 결국 이런 만성질환들, 혈압을 관리하고 고지혈증 관리하는 것들은 음식을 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 특히 이런 음식들을 어떻게 이제 융합적으로 접근할 건가. 이런 Food is Medicine 운동들은 미국에서 시작돼서 아마 전 세계적으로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아는 상식과 그렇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될지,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될지, 어떤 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이 되는 거죠. 미국 심장학회니까 심혈관, 심장과 혈관 쪽 질환에서 입장을 보게 되면은 이제 건강한 뭐 과일들이라든지 이제, 이제 포화 지방 같은 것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부분들, 이제 이런 순서들도 다양한 육류, 이제 유가공품들도 이제 접근해서 진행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음식 따로 건강 따로였지만 우리는 이제 융합해서 볼 수 있다는 거죠. Food is medicine이라고 잘 이제 융합, 어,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푸드 영역에서 헬스케어 영역들이 융복합되는 것들이 이제 Food is medicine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어, 푸드테크 선생님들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오픈 이노베이션 좀 이런 것들 같이 머리를 맞대야 우리나라도 이런 푸드테크 영역에서 뒤지지 않고 글로벌 이니셔티브하게 나갈 수 있는 영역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결국 이제 Food is medicine이라는 크게 보면은 한 세 가지 정도일 것 같아요. 무엇을 먹어야 할지, 무엇을 먹지 말아야 될지, 먹는다면 어떤 순서로 먹어야 할지, 그리고 그 양들은 어떤 정도로 먹어야 될지 우리에게 조금 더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좀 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드릴 건 저희 서비스죠. 내년 이월에 이제 출시될 저희 카카오헬스케어의 파스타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파스타라고 하는 서비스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센서와 에이아이 기술, 그다음에 푸드테크가 융합된 서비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 우측에 보이는, 이제 보면은 팔에 뭐가 하나 붙어 있죠. 이게 연속 혈당계, 어, 씨지엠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 씨지엠은, 어, 대략 붙이게 되면 열흘 또는 십오 일간, 어, 혈당을 연속해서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고요. 뭐, 어, 저희가 이제 연동되는 서비스는 국내 최초로 이제 씨지엠을 연동한 아이센스 케어센스 에어라는 제품과, 어, 그 서비스의 모습들은 좌측에 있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우리 이제 혈당들은 내 먹는 음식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마다 오르는, 혈당이 오르는 폭이라든지 혈당이 유지되는 폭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그래프 형태들로 이런 이십사 시간 보여주게 되고요. 어, 비전 에이아이 기술 써가지고 단순히 사진만 찍, 찍게 되면은 음식들을 분석해서 내가 먹는 음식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탄단지, 지방의 양들 이런 부분들로 저희가 정량화해서 환자분들한테, 어, 또는 일반인분들, 이 서비스 사용자분들한테 이것을 쓰게 되면은, 어, 이것을 이제 음식을 먹게 되면 대략 이 정도의 이제, 어, 음식들 양이 예측되고, 이 음식들은 기존의 기록들을 봤을 때는 뭐 사용자분의 혈당을 이 정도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혈당적인 면에서는 잘, 어, 핏이 맞습니다. 이런 형태까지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서비스가 저희가 내년에 시작할 서비스가 앞으로 잘 롱런하고 sustain을 유지하려고 하면은 어떤 부분들이 계속 필요할지 말씀드리면, 결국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하는 거는 이런 부분들로 저희가 같이 한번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말씀드리는 거죠.
결국은 이런 씨지엠 데이터들이 어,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이 이제 모여야 됩니다. 저희가 우리나라가 만든 이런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법들이 어, 뭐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활용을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결국 이런 푸드테크에서는 음식 디비를 표준화하는 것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는 거고요. 저희도 이제 뭐 다양한 공산품 디비라든지 식약처의 디비를 이제 활용하게 되는데 그 디비만 가지고는 아직은 조금 양들이 적기 때문에 우리가 먹게 되는 음식들, 특히 한국 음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한파를 먹는 형태가 돼 있죠. 다양한 글로벌, 로컬 이런 디비들이 잘 표준화돼서 어떻게 잘 나올 수 있는지도 같이 한번 고-, 고민해보고 푸드테크 영역에서 접근해 볼 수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국 푸드테크라고 하는 영역은 정밀 영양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요. 이 정밀 영양이라고 하는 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디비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유전체 기술들, 마이크로바이옴 기술들, 그래서 융복한 기술들이 총 출동돼야만 결국 맞춤 영양으로 갈 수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에 있어서 저희 이제 카카오헬스케어의 파스타도 이런 부분에서 하나의 플랫폼으로 어, 데이터를 모으면서 추천드리고 이런 형태들로 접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이런 디지털 헬스케어 푸드테크의 융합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 걸로 보고 있냐면은 말씀드렸던 대로 씨지엠 연속혈당 기술들, 그다음에 당뇨병 환자들이 쓰게 되는 인슐린 같은 기술들, 그다음에 어, 식사, 어떤 식사를 하는지, 그다음에 그 식사를 얼만큼 하는지의 기술, 어, 양들이 이제 차곡차곡 데이터를 모으게 되고, 그다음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결국 이제 만성질환 운동이라는 것들이죠. 내가 얼만큼 하루에 운동하고 있고, 이런 데이터들이 결국 우리를, 어, 향후에 뭐 혈당 예측이라든지 어, 굉장히 다양한 커뮤니티 활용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이제 쓰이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단 이런 영역들은 디지털 헬스케어 영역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 계신 푸드테크 선생님들과 또 에이아이 전문가 선생님께서 같이 머리를 맞다고 하면서 이제 한국에서 이제 넘버원 이제 글로벌 쪽으로 나아갈 수 있는 리딩 국가가 될 수 있기를 이제 바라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헬스케어 여러 부분에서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특히 이제 다양한 융복합 의료기기들이 이런 어, 헬스케어의 융복합들을 이제 가속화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웨어, 제가 눈여겨보는 웨어러블 시장의 침투력이 증가하고 있다. 이런 부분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푸드테크 영역에서는 다양한 센서를 이용해서 디지털 헬스케어 푸드테크 융합이 가능하고 굉장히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형태라든지 머리를 맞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제가 아마 짧은 시간 내에 다 말씀 못한 내용은 이메일이라든지 제 페이스북으로 이제 팔로우 해주시게 되면은 어, 내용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